연중 제4주간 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길천성당 주임 이성균 예로니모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르코 복음 5장 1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과 제자들은 호수 건너편 게라사인들의 지방으로 갔다. 예수님께서 배에서 내리시자마자 더러운 영이 들린 사람이 무덤에서 나와 그분께 마주왔다. 그는 무덤에서 살았는데 어느 누구도 더 이상 그를 쇠사슬로 묶어둘 수가 없었다. 이미 여러 번 족쇄와 쇠사슬로 묶어두었으나 그는 쇠사슬도 끊고 족쇄도 부수어 버려 아무도 그를 휘어잡을 수가 없었다. 그는 밤낮으로 무덤과 산에서 소리를 지르고 돌로 제 몸을 치곤 하였다. 그는 멀리서 예수님을 보고 달려와 그 앞에 엎드려 절하며 큰 소리로 지극히 높으신 하느님의 아들 예수님, 당신께서 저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하느님의 이름으로 당신께 말합니다. 저를 괴롭히지 말아 주십시오 하고 외쳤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더러운 영아, 그 사람에게서 나가라 하고 말씀하셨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네 이름이 무엇이냐 하고 물으시자 그가 제 이름은 군대입니다. 저희 수가 많기 때문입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고 나서 예수님께 자기들을 그 지방 밖으로 쫓아내지 말아달라고 간곡히 청하였다. 마침 그곳 산 쪽에는 놓아 기르는 많은 돼지떼가 있었다. 그래서 더러운 영들이 예수님께 저희를 돼지들에게 보내시어 그 속으로 들어가게 해 주십시오 하고 청하였다. 예수님께서 허락하시니 더러운 영들이 나와 돼지들 속으로 들어갔다. 그러자 2,000마리쯤 되는 돼지떼가 호수를 향해 비탈을 내리달려 호수에 빠져 죽고 말았다. 돼지를 치던 이들이 달아나 그 고을과 여러 촌락에 알렸다. 사람들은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보려고 왔다. 그들은 예수님께 와서 마귀 들렸던 사람, 곧 군대라는 마귀가 들렸던 사람이 옷을 입고 제정신으로 앉아있는 것을 보고는 그만 겁이 났다. 그 일을 본 사람들이 마귀 들렸던 이와 돼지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그들에게 이야기해 주었다. 그러자 그들은 예수님께 저희 고장에서 떠나 주십사고 청하기 시작하였다.
그리하여 예수님께서 배에 오르시자 마귀 들렸던 이가 예수님께 같이 있게 해 주십사고 청하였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허락하지 않으시고 그에게 말씀하셨다. 집으로 가족들에게 돌아가 주님께서 너에게 해주신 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신 일을 모두 알려라. 그래서 그는 물러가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해주신 모든 일을 데카폴리스 지방에 선포하기 시작하였다. 그러자 사람들이 모두 놀랐다. 호수 건너편 게라사인들의 땅은 유다인들의 입장에서 깨끗하지 못한 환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땅은 율법에서 부정한 짐승으로 규정된 돼지들을 놓아 기르는 곳이며 돼지치는 이들이 머무는 땅, 깨끗하지 못한 이들의 땅이지요. 거기에 더해 마르코 복음사가는 악의 세력과 싸우는 예수님을 묘사하면서 무덤이라는 부정한 내용의 단어를 세 번이나 달아서 언급합니다. 예수님과 만난 더러운 영이 들린 사람은 돼지를 기르는 부정한 땅 중에서도 더 부정한 무덤에 터잡고 살던 사람이며 그런 환경 속에서 인간성을 잃고 극단적인 고통을 받는 사람의 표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이 이런 환경이 주는 폭력적인 힘에 갇혀 옴짝달싹 못하고 포기하거나 헤어나기 위해 안간 힘을 씁니다. 힘들고 고통스러운 삶입니다. 사회적으로 불리하고 좋지 않은 환경이 대물림되고 편견과 혐오가 더해지면서 고립과 절연을 만듭니다. 때로는 자기 파괴적인 선택이 그 불행의 결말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 사회는 어느 때부터인가 모든 문제를 개인이 해결해야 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모든 문제를 개인의 잘못으로 치부하는 것이지요. 고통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많아진다는 것은 그것이 결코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고통을 호소할 수 있는 창구를 찾은 사람은 그래도 나은 편에 속합니다. 호소할 곳도 찾지 못하고 사회의 시선으로부터 치워져 마치 없는 듯이 취급되는 사람들에게는 누군가의 개입이 필요합니다. 예전에 비하면 사회복지제도가 큰 역할을 하고 있지만 사각지대는 곳곳에 있어 아직 부족합니다. 더러운 영이 들린 이의 고통을 지나치지 않으시고 성한 모습을 찾도록 해주신 예수님의 모습은 이 사회가 성찰해야 할 또 하나의 방향을 일러줍니다.
환경이라는 것을 이루는 악의 힘은 개인이 해결해야 할 문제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악한 경향에 맞서 싸우는 결연한 개입이 필요합니다. 고통에 개입하고 성한 모습을 지니고 살 수 있는 사회를 이루는데 협력하는 선한 힘이 커지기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길천성당 주임 이성균 예로니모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이성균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매일 오전 11시 미사를 봉헌하며 화해와 치유의 성지로 개발되는 오륜대 순교자 성지와 함께합니다.